십일월 셋째 주 노트북 할인 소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도 슬슬 끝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블프 할인 놓치지 않고 좋은 가격에 좋은 제품 구매하셔야겠죠. 그래서 할인 들어간 가성비 노트북 세 가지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백만 원대에 즐길 수 있는 미친 가성비의 게이밍 노트북 ASUS 터프게이밍 A15입니다. 가격 백만 원대, 씨피유 라이젠 세븐 칠사삼오 에이치에스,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램 십육 기가, 지피유 RTX 사공오공, 티지피 백사십 와트, 무게 이 점 이 킬로그램, 오에스 미설치, 피디 충전 지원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보통 백만 원 초반대의 노트북들은 그래픽카드가 없는 깡통 사무용 노트북들입니다. 그러나 A15는 터프게이밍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RTX 사천 번대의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는 확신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글카 들어간 겜트북이 백만 원대? 이거 미친 가성비죠. 스펙은 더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RTX 사공오공이라는 엔트리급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고 티지피를 백사십 와트씩이나 뽑아주고 있어요. 성능이 짱짱해버리니 검은 신화 오공, 엘든링, 사펑 같은 스팀 triple A급 게임을 충분히 돌리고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와 같이 고사양의 영상 작업도 돌려버리는 우월한 피지컬을 보여주죠. 높은 티지피로 성능을 멱살 잡고 끌어올려버리니까 분명 퍼포먼스가 잘 나와주지만 그만큼 발열량도 엄청나죠. 그래서 A15에는 네 개의 통풍구와 다섯 개의 히트파이프로 쿨러를 꽉꽉 채워놓아서 발열을 제대로 잡아줍니다. 이러한 빵빵한 하드웨어로 인해 백만 원대인데도 본격적인 겜트북 스펙을 뽑아내는 초가성비를 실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초가성비를 실현하면서 피디 충전까지 야무지게 들어간 최강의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ASUS 터프게이밍 A15입니다. 가격도 무게도 라이트한 초경량 노트북 레노버 이천이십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라이트입니다. 가격 팔십팔만 오천 원, 씨피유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 유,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램 십육 기가, 지피유 라데온 내장 그래픽, 무게 일 점 일칠 킬로그램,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일 점 일칠 킬로그램이라니 이 정도면 거의 가방을 들었을 때 노트북이 들어있나 없나 헷갈릴 정도로 가볍습니다. 무게가 가벼우니 성능도 가벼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라이젠 파이브 칠오삼공 유 씨피유가 내장돼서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고 에스에스디와 램도 각각 오백십이 기가와 십육 기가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돌려도 부담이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롤, 오버워치, 메이플, 발로란트 등 캐주얼 게임들을 렉 없이 돌릴 수 있고 프리미어 프로, 포토샵, 캡컷 등 영상 작업과 사무 작업도 여러 개 창 띄워놓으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노트북이죠. 디스플레이도 훌륭합니다. 삼백 니트의 밝기에 빛반사가 없는 anti-glare 패널이 탑재돼서 야외의 자연광에도 방해받지 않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사이즈도 십사 인치로 여유있게 나와줘서 게임이나 사무작업을 쾌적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오티티로 영상 감상하실 때도 몰입감 있게 시청 가능합니다. 휴대용 노트북의 기본인 피디 충전은 당연히 제공돼서 외출하실 때 여러 개의 충전기 들고 가실 필요 없이 휴대폰용 고속 충전기 하나만 달랑 챙기시면 됩니다.
가볍고 다용도의 녀석이 화면마저 선명해버리니 실내에서 사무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바람 쐬러 밖에 나갈 때 들고 가서 사용할 때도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을 하시기에 최적입니다. 같은 무게의 비슷한 스펙의 노트북들은 보통 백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녀석은 지 혼자서 팔십만 원대로 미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휴대용 노트북 중 최고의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레노버 이천이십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라이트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백만 원 초반대의 게이밍 노트북 중 최고의 선택지 HP 빅터스 십육입니다. 가격 백십만 원대, 씨피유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램 십육 기가, 지피유 RTX 사공육공, 티지피 백이십 와트, 무게 이 점 삼일 킬로그램, 오에스 윈도우 미 포함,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빅터스 십육은 에이치피에서 가성비 라인업으로 밀고 있는 빅터스 시리즈답게 비슷한 스펙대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대를 보여줍니다. RTX 사공육공 그래픽카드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백십만 원대라는 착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기에 게이밍 노트북 입문용으로 구매하기에 최적인 모델입니다. 씨피유도 좋은데 사공육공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티지피도 백이십 와트여서 고사양의 영상 편집이나 사무작업과 오공, 엘든링, 사이버펑크 같은 스팀 triple A급 게임도 돌릴 수 있습니다. 십육 인치라는 넉넉한 사이즈의 삼백 니트의 밝기로 시원시원한 디스플레이를 보유하고 있어서 우수한 연산 능력을 잘 이용한 풀에이치디 게이밍 환경을 구현했습니다. 백만 원 초반대의 예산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더 둘러볼 필요 없이 HP 빅터스 십육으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최근 할인 중인 가성비 노트북 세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노트북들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이 친구들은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들로 영상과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다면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품절되었더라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할인된 노트북을 소개해드릴 테니 구독하고 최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